다이어리, 메모보드, 보드마카 등 문구템 하울 영상입니다. 물백묵, 얇은 펜, 육공 다이어리 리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문화 더존 물백묵 둥근닙과 전용 지우개 세트. 지금 구매하면 삼십 퍼센트 할인. 부드럽게 써지고 지워지는 편리함. 아이디어 회의나 학습에 유용해요. 구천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통품스토어 가는 보드마카 펜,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선명하고 얇은 펜촉으로 깔끔한 필기 가능. 디자인, 구성, 품질 모두 만족. 지금 바로 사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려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파스텔톤 마카롱 가죽 다이어리 커버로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해보세요. A5 사이즈, 육공 바인더로 포카도 보관 가능해요. 십자 단면 속지 십 장 포함. 부담없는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문화연필 화이트 보드마카 빨강 스물네 개. 놀라운 할인 혜택. 선명한 발색과 부드러운 필기감으로 즐거운 필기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메모랑 보드랑 메모장으로 깔끔하게 정리. 투명 스파이더 메모보드와 검정 보드마카 세트가 단돈 육천칠백 원. 중요한 메모를 잊지 않도록 도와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